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인기 많은 차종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금액적으로 할인을 좀 많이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스펙이랑 금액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고 괜찮다 하시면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선호도가 높은 SM7 뉴아트 차량, 검은 색상 차량이고요. 이 차 같은 경우 2009년 최초 등록된 2010년 모델입니다. 자, 주행거리가 연식에 대비해서 굉장히 좋아요. 11만 7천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1년에 10,000킬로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고도 지금 앞에 서포트랑 휀더만 단순 교환됐기 때문에 성능상 무사고 분류된 차입니다. 그래서 사고도 없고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굉장히 좋고, 거기에 370만 원에 판매하려고 했던 요 차량인데요. 지금 50만 원 할인을 한 320만 원에 여러분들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괜찮죠? 예, 아마 괜찮을 거예요. 어디 발품 팔아도 요런 매물 없을 겁니다. 예, 바로 차량 보실게요. 자, 지금 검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엠블럼 지금 잘 보존되어 있죠. 그리고 본넷도 지금 검은색인데 돌팀이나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붓칠 들어간 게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깨끗한 본넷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저는 이 헤드라이트가 마음에 들어요. 너무 깨끗하지 않아요? 네, 보통 한 11년 지나면은 이게 열 때문에 백화현상이 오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헤드라이트 상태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뭐 범퍼 쪽에 몰딩 이런 부분, 그릴 다 까진 거 없이 정상적으로 지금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너무 깨끗한 상태예요. 저는 이 헤드라이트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말씀드리고요. 이쪽에는 조금 쓸린 게 보여요. 근데 지금 붓칠로 가려놨는데 뭐 요 정도는 뭐 중고차 특성상 뭐 요 정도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또 타이어, 이쪽 타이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80% 정도 남았어요. 예, 휠 타이어 지금 너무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요. 지금 인치가 17인치 휠 타이어를 가지고 있어요. 네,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V6 2.3인데 V6 6기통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중형차, 대형차보다는 힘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지금 도어 쪽도 광택이 너무 지금 잘 나져 있는 상태예요. 광빨이라고 하죠. 네, 너무 지금 잘 나져 있다라고 한 번 더 강조 드리고요. 외판에 스크래치나 뭐 이렇게 문콕 같은 거는 뭐 조금씩은 있어요. 그렇지만 크게 큰 영향을 주지 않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휠 스크래치는 테두리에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계속 보게 되면은 뒤쪽에 휀더 라인도 크게 스크래치나 dent가 필요한 부분, 까진 부분 전혀 없고요.
후미등도 쓸리거나 뭐 습기가 차거나 깨지거나 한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후방 센서 잘 들어가 있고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주차하실 때 충분히 도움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프레스티지, 이게 SM7 뉴아트에서 제일 최고 높은 등급이 프레스티지거든요. 그런데 아니에요. 이 차는 SE 플레저입니다. 2.3 SE 플레저 등급 한 번 더 참고해 주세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트렁크 열었을 때 역시나 SM7은 트렁크가 넓죠. 네, 골프백이나 낚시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지금 적재 공간 가지고 있는 차다라고 말씀드리고, 네, 하부 한번 봤을 때, 하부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여기 밑에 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어두워요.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뭐 침수 흔적이나 아니면은 물, 습기, 곰팡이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트렁크 내부 상태라고 말씀드리고요. 반대편 후미등도 쓸림 현상이나 습기, 깨진 부분 전혀 없습니다. 예, 쫙 보시면 외판도 마찬가지로 괜찮고요. 뒷타이어 여기가 조금 닳았네요. 한 여기는 20% 정도 구입을 하신다면은 요 타이어는 조금 갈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그 다음에 도어들 보시면은 네, 이쪽은 크게 문제 없고요. 앞 타이어도 여기는 한 반 정도 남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제각각이에요, 타이어가. 네, 그래서 앞쪽 타이어는 반 이상이기 때문에 좀 괜찮은 컨디션인데 저 조수석 뒤 타이어만 조금 교체를 하시면 어떨까, 예, 말씀드리고요. 외판 같은 경우는 지금 광택이랑 컨디션이 양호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딱 봤을 때 깔끔하다라고는 생각하실 것 같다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내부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제 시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역시 SM7 시트, 저는 삼성 시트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거든요. 이런 푹신푹신하거든요. 이 차도 역시 푹신푹신한 쿠션감 살아 있고요. 가죽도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뭐 복원이 필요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지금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됩니다. 이상 없습니다. 자, 지금 시동을 이제 걸어 볼 건데요. 네, 카드키를 가지고 있고 삼성은 돌리는 스마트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역시나 SM7은 진짜 내구성 좋은 것 같아요. 엔진 소리도 좋고 주행했을 때 그런 부드러움, 그런 약간 깔리는 느낌 이런 건 진짜 좋거든요. 삼성 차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많이 싫어하시는데 타신 분들은 또 삼성차만 타세요. 그래서 저는 이 SM7 차량 진짜 내구성, 주행 성능은 이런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다라는 거 저는 판단이 드는 차량이고요. 근데 뭐 단점도 있겠죠, 당연히. 당연히 수리비, 예. 수리비, 부품값, 공임비가 조금 이제 더 나오기 때문에 일단 현대 기아차보다는 수리비가 더 나올 수 있다. 대신에 내구성은 좋다.
잠시 후 주정차에 주의하십시오.
요 부분 한번 말씀드리고요. 앞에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트립이 지금 켜져 있는데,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겠습니다. 카메라도 지금 문제없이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센서도 잘 작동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열선 시트 양쪽에 지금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작동 잘 되고요. 프로트 에어컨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에요. 한번 에어컨 틀어 볼게요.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히터, 네, 히터도 문제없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변환, 네, 온도 변환하는 액추에이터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선루프, 예, 차량 선루프도 있습니다. 작동되는 거 보셨을 때, 예, 문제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래서 옵션 같은 경우는 뭐 삼성차 솔직히 옵션 아무리 등급이 높더라도 많지 않아요. 근데 어느 정도는, 네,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 요 정도면 되지 않나요? 예, 선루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요 정도, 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창문도 다 정상 작동 잘 되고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도 이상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은 다 보셨는데, 예, 문제 될 거 하나도 없고요. 다 깨끗하게 지금 대시보드도 그렇고 여기 도어 트림 라인들도, 예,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쓰신 것 같아요. 왜냐? 키로수가 좋잖아요. 1년에 10,000km밖에 타지 않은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 11만 7,700km. 예, 말씀드리면서 뒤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예, 가죽들은 깨끗해요. 예, 굉장히 깨끗한데 한 가지 특이사항, 제가 봤을 때 특이사항은 여기 이쪽에 카시트를 좀 놓으신 것 같은 자국이 좀 보여요. 예, 이런데 군데군데 보이는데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도 그렇다고 해서 찢어지거나 한 건 아니에요. 그냥 자국만 좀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다음에 암레스트에 컵홀더 있고 2열 열선은 안 들어가 있네요. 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 송풍구, 네, 뒷열 송풍구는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보셔야 될 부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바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탄할 수밖에 없는 엔진 소리입니다. 너무 조용하고요. 너무 안정적인 상태예요. 그래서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한번 들어보세요. SM7 이 차량의 엔진 소리 얼마나 조용하고 안정적인지 진짜 강력 추천드리고요. 또 이 부분 지금 본넷 쇼바 유압 펌프예요. 근데 이게 잘 나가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버티지 못하고 있겠죠. 만약에 펌프가 나갔으면은. 이 부분도 지금 문제 없다라는 거 한번 강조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호도가 높은 SM7 뉴아트 차량 2.3 SE 플레저 등급 차량 같이 보셨습니다. 자, 이 차량 강점인 부분 첫 번째 키로수예요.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좋다. 1년에 10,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옵션, 내비 후방 카메라 썬루프까지 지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세 번째는 뭐니뭐니 해도 가격이겠죠. 원래는 370에 판매하려고 했던 차를 50만 원 할인한 320만 원에 판매를 한다는 거, 그게 세 번째 장점입니다. 자, 이 장점들 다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고요. 선착순 한 분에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